당신은 끝을 아는 성도입니다. 끝을 아는 자와 모르는 자는 분명히 다릅니다. 오늘 마태복음 24장 14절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랬습니다. 자, 이 땅의 문제가 뭡니까? 창세기 3장 근본 문제입니다. 창세기 3장의 불신앙, 원죄, 마귀에게 붙잡힌 영적 문제입니다. 이것이 작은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아이들끼리 원우가 제일 오빠니까 동생들한테 얘기를 했어요. 뭐 좀 하자. 동생들이 그 말을 안 들었어요. 큰일이죠. 별로 큰일 아닙니다. 자기들끼리 뭐. 그러나 군대에서 전쟁 중에 상관이 명령할 때는 뭐예요? 불복종은 즉결 처형감입니다. 왕이 신하에게 명령을 내리는데 그걸 불복종했다? 그건 큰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 어긴 것은 우리에게 원죄를 가져온 근본 문제입니다. 큰 문제 정도가 아니고 완전하고 영원한 근본 문제. 그래서 이걸 영적 문제라 그럽니다. 근본은 영적인 겁니다. 수많은 문제가 있지만 근본은 영적인 것. 그래서 우리는 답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리스도의 삼중직, 창세기 3장 문제 해결입니다. 모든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만나면 끝 아닙니까? 참 선지자. 우리는 죄 안 짓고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죄에서 해방받아야 됩니다. 피 흘리신 참 제사장 그리스도. 우리는 마귀 권세 이길 수 없습니다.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마귀 권세를 깨뜨린 참 왕 되신 그리스도. 여기에 답이 나와야 우리 인생이 드디어 서론 인생을 지나 본론 인생, 결론 인생으로 가는 겁니다. 어느 신문에 났던 얘기인데요. 어느 고급 아파트에서 인부가 공사를 합니다. 이제 그 아주머니가 굉장히 귀티난 아주머니가 이 인부가 일하는데 자꾸 와서 이제 밥 나라 배나라 이렇게 해줘라 저렇게 해줘라 계속 이제 잔소리를 하는 겁니다. 좋은 아파트 사는 걸 보면서 이 인부는 그렇잖아도 지금 힘들고 세상 사는 거 힘들고 죽겠는데 이 아주머니가 자꾸 이제 잔소리를 합니다. 물이나 한 잔 달라고 하니까 물도 안 주고 잔소리합니다. 결국은 그 옆에 있던 벽돌을 휘둘러서 이 부인이 죽었습니다. 뭐죠? 이 부인은 배려할 줄 모르고 잔소리하다가 비명횡사했어요. 지금 이 벽돌을 집은 인부는 혈기 때문에 살인자가 됐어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나요? 똑같이 돌에 맞아 죽는데 스데반은 어땠어요? 스데반 죽을 때 성경에 뭐라고 돼 있어요? 그 얼굴이 천사와 같이 빛났다 그랬거든요. 우리가 왜 스데반은 죽는 순간에도 돌에 맞아 죽는데도 천사와 같이 빛났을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를 보았거든요. 그리고 자기 사명을 다했고, 그리고 끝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론을 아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세계복음화의 언약, 이 복음이 온 땅에 증거되면 끝이 올 것이다. 우리는 지금 이 시간표 속에 우리 아름다운 교회가 있는 줄 믿습니다. 얼마 전에 TV를 봤더니 강남 엄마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8살짜리인가 아이가 학원을 11군데를 다녀요. 학교 끝나고 학원 계속 갔다가 집에 오면 이 엄마가 철저하더라고요. 숙제시키고 그 다음에 또 예습시키고 복습시키고 그 아버지가 그거 보면서 말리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버지 학력을 물었어요. 아버지 어디 나왔냐? 서울대. 완전 엘리트 집안이에요. 강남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하여. 이 애기가 물어보는 거예요. 엄마 나 언제 놀아? 놀 시간이 없어요. 놀 시간이. 시대가 요구하는 게 그겁니까? 결론이 안 나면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그렇게 돼요. 근데 이제 알고 보니까 이 어머니도 그 엄마의 엄마에게 똑같이 교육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자기 딸에게 똑같이 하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이 있다는 거, 답이 있다는 거, 공부하지 말란 말이 아닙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그렇게 하니까 성공하기도 해요. 중요한 건 우리가 복음을 알고 진짜 성공해야 될 이유를 알고 은혜 속에 가야 된다 이겁니다. 우리 사람은 영적 존재라니까요. 절대 성공만을 가지고 행복하지 않습니다. 절대 돈 많다고 행복하지 않습니다. 오늘 영적인 큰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마지막 징조와 복음운동. 지금 제자들이 헤롯 성전을 가리키면서 말합니다. 야, 저 성전 보십시오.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 말합니다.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결국 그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교회당 건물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세상 끝에는 많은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민족과 나라들이 대적하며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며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일 뿐이다. 지금 딱 시대가 그렇습니다. 나라가 나라, 패권주의, 강대국은 강대국끼리, 약소국은 약소국끼리 너무너무 힘들게.
그러면서 기근과 지진과 전쟁과 재앙이 그치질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시작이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마지막 때. 아이작 뉴턴 만유인력을 발견해서 유명해진 사람입니다. 그가 말년에 건망증이 심해가지고 자기 나이도 주민등록 번호도 잊어버릴 만큼 치매 비슷하게 온 것 같아요. 어떨 때는 친하게 지내던 친구조차도 못 알아보는 거예요. 한 사람이 물어봤습니다. 선생님은 다 잊어버리고 사는 것 같은데 지금 기억하고 있는 게 뭡니까? 그때 뉴턴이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모든 걸 다 잊었다. 생각도 잘 안 나고 있네. 내 나이도 있고 그러나 한 가지는 언제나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다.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라는 사실. 우리 한 가지는 기억하고 있으면 됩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라는 사실입니다. 그때의 성도들이 환난과 박해를 받을 것이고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고 불법이 성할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마지막에 예수 믿기 힘듭니다. 믿을 수 없는 많은 환경과 상황과 시대가 그렇게 만들어 갑니다. 제가 어렸을 때 동네 친구들이 많았거든요. 특히 우리 또래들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선배들한테 많이 맞기도 하고 그러고 자랐거든요. 그 중에는 이제 다들 교회에서 활동하는 친구들이 거의 3분의 2 이상이었고 나머지는 이제 뭐 공부하고 이렇게. 근데 오히려 공부 잘하는 애들은 교회에 안 와요. 공부해야 되니까. 우리는 맨날 놀면서 교회 다니면서 그랬거든요. 그 중에 이제 우리 윗집에 사는 친구가 조금 빼꼼이에요, 얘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우리가 이제 옛날에 쌈치기라고 이렇게 노름을 해도 잃는 법이 없어요. 우리 같이 물통한 사람은 늘 잃거든요. 이 친구는 잃으면 자기를 용서 좀 못하는 그런 스타일. 굉장히 막 잃으면 아까워하고 막 딸 수도 있고 잃을 수도 있지. 돈도 잘 안 잃고 그런 친구예요. 근데 이제 결혼을 해서 서울에서 사는데 지지난주인가 우리 고향 친구가 전화가 왔어요. 그 친구 소식을 전하면서 아, 이 친구가 풍이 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다. 그러면서 저한테 근데 기가 막힌 얘기를 하더라 그런 거예요. 그 친구가. 뭐라고 하더냐 그랬더니 이제 이렇게 됐으니까 이제 목사나 될까? 그랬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막 웃으면서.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이 친구가 아직 입은 살아있더라 그러면서. 입만 살았더라. 저는 웃음이 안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풍에 맞았다가 목사가 돼서 막 한 분들 막 얘기하고 막 그러더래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그래도 다행이 아니냐. 산으로 절로 간다고 안 하고 목사 된다고 하는 거 그것도 아무나 고백하는 게 아니거든요.
어쨌든 다행인데 이제 뭐 얼마 안 있으면 군산 의료원으로 온다고 제가 이렇게 연락은 받았는데 우리가 그렇습니다. 이 중풍병이라는 게 무섭거든요. 저희 할머니가 그랬거든요. 딱 우리 할머니는 반신불수, 반쪽을 아예 못 써요. 풍이 그렇거든요. 한번 딱 맞으면. 그래서 우리가 풍이 뭐죠? 감각은 있는데 몸이 내 마음대로 안 움직이는 거예요. 말을 하고 싶은데 혀가 굳어요. 넘어지는데 왼발 디디면 되는데 이게 늦어갖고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고가 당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영적인 중풍병은 뭐죠? 우리가 영적인 중풍병 됐다고 생각해 보세요. 말씀은 받고 아멘 하는데 전혀 삶 속에서는 행동할 수 없는, 기도해야 되겠는데 입술이 무릎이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의미에서 사실은 영적인 중풍병자인지도 모릅니다. 오늘 치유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해야 되는데 전혀 내 행동은 전도와 반대로 가는 거예요. 교회가 중풍병에 걸리면 구호만 난무하게 됩니다. 우리가 시민사회단체 발대식을 지난주에 했습니다. 성도, 예배드리는 인원 10명 가능합니다. 저는 참 더 감사하더라고요. 아니 100명, 1000명 되면 뭘 못합니까? 10명인데 시민사회단체를 만들었다. 어제는 드디어 첫 사업으로 우리 바자회까지 했습니다. 누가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목표가 확실하기 때문에 가는 겁니다. 10명이 하든 100명이 하든 하고 싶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10월 9일 날 한 이유가 뭐죠? 하고 싶고. 그래서 제가 딱 10월 9일 날 급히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언제 할까? 근데 딱 그 주간이 10월 9일. 하고 싶고 하고 싶고 하고 싶고 하자! 그래서 일단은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언제 사진 찍지 했더니 바로 이번 주 딱 사진 찍도록 남자분들 다 왔잖아요. 얼마나 하나님이 기가 막히게 역사하십니까? 네. 자, 두 번째, 인자가 오는 것을 보리라. 분명히 주님은 하늘로 간 그대로 오시리라고 약속했습니다. 그럼 지금 우리는 이 시대에 뭐 해야 됩니까? 그 주님을 기다리면서 견디면서 복음 전하는 시대가 온 겁니다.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릴 것이다. 그때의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할 것이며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말씀은 없어지지 않고 이루어진다. 이제 성취될 말씀 거의 다 몇 개 안 남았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는 아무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그때 성도들이 한 사람은 같이 밭을 맸는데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하고, 같이 길에 가다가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하고, 이런 일들이 있게 된다 그랬습니다. 그럼 뭐 하라고요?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주님께서 임하실지 알지 못합니다. 깨어있으라. 우리 성도들도 심판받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어떤 심판받습니까? 천국 간다, 지옥 간다 심판이 아닙니다. 우리는 신앙의 터 위에 살았냐, 믿음으로 살았냐, 예수님이 마지막 때 내가 믿음을 보겠냐 그랬어요. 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는데 뭐가 믿음이에요? 믿음의 열매를 보겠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믿음대로 행했다면 거기에 나온 열매를 보겠다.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가 신앙생활 한 것, 그 공력이 불타면 아무것도 아니고 그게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을 것이다. 우리는 뭘 위해 싸워야 됩니까? 영원한 것, 생명 구원 위하여 살아야 됩니다. 교회를 으리으리하게 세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한 사람을 구원에 이르도록 하는 것. 내가 한 명이라도 전도제자 바르게 세우는 것, 그게 큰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합니까? 사역자 훈련합니다. 자, 준비하고 있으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은혜 받아야 됩니다. 예수 잘 믿는다고 반드시 만사형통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좋은 일만 일어나지도 않습니다. 때때로 말도 안 되는 상황, 기가 막힌 상황들 일어납니다. 전혀 공평하지 않은 것 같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오히려 기도하면요, 상황 더 나빠지고 복잡해질 때도 있습니다. 생전 기도 안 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가 더 많거든요. 근데 기도할 때 왜 더 힘들어집니까? 힘들 때 기도할 수 있는 게 그게 영적 힘이거든요. 내가 문제가 오고 사건이 터졌는데 기도할 수 있다? 그게 지나놓고 보면요, 큰 응답으로 역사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은 뭡니까? 기다리고 인내하고 기다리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럴 수가 있냐? 이런 생각할 때가 많거든요. 그러나 지나놓고 보면 하나님의 섭리는 그 이후에 역사로 나타납니다. 그걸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표라 그럽니다. 우리는 이해할 수도 없고 이해도 안 되는 상황에서 기다리는 겁니다. 믿음은 기다리는 겁니다. 안 그러면 뭐예요?
예. 익지 않은 감을 따는 것과 똑같습니다. 익지 않은 감 맛이 어때요? 못 먹어요. 예. 우리는 참 익지 않은 감 후딱 먼저 땁니다. 상황이 그러니까, 환경이 그러니까. 기도하면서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익은 감을 따는 겁니다. 우리가 아기가 엄마 뱃속에서 10달 있다 나와야지 빨리 나오면 뭐가 돼요? 미숙아가 되거나 심하면 죽습니다. 다 때가 있거든요. 기다리고 인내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은 오래 참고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오늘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을 때 하나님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겉보기에. 그렇죠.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방패로 막은 것도 아니고 지금 복음 전한다고 유대인들이 돌멩이 던지는데 그걸 다 맞고 죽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역사 안 하신 게 아니고 그 순간에 하나님이 역사하신 증거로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지금 스데반은 돌이 날아오는 게 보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가 보였다니까요. 그러니까 웃으면서 기쁘게 죽을 수 있었습니다. 이게 신앙생활입니다. 신기하죠. 그 순교 이후에 일어난 큰 역사, 상상할 수 없는 역사가 일어났는데 그게 뭡니까? 그 핍박으로 인하여 흩어진 자들이 세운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그 스데반이 돌멩이에 맞아 죽을 때 증인으로 선 사람이 사울입니다. 이 사람이 전도자가 돼서 그 많은 어려움과 핍박 당할 때 늘 누구 생각났겠어요? 스데반 생각난 겁니다. 큰 응답 두 개 받았는데 사울이 제대로 전도자가 되도록 안디옥 교회라는 지상 최고 응답받는 교회를 세운 초석이 바로 그 돌에 맞는 자리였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러냐? 지나놓고 봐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기도하면서 정말 기대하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힘들고 어렵다고요? 안 그렇습니다. 진짜 기도응답 받는 사람은 힘들고 어려운 시기가 더 응답입니다. 진짜 부부가 사랑한다면 언제 사랑이 싹 터요? 힘들고 어려울 때. 아, 싸울 때. <laughs> 예, 싸우고 나면은 굳어집니다. <laughs> 기막힌 은혜는 뭡니까? 감옥에서 힘들 때, 어려울 때 역사 일어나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마지막 교회의 모습, 마태복음 25장입니다. 열처녀 비유를 들었습니다. 두 종류의 처녀가 있는데 지금 신랑이 언제 올지 모릅니다. 지금 기다려야 됩니다. 등을 들고. 그런데 슬기로운 처녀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했고 미련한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언제 올지 모르는데. 그러니까 미련한 다섯 처녀가 말합니다. 슬기로운 처녀한테 우리에게 기름을 좀 빌려달라. 그러니까 슬기로운 처녀들이 뭐라고 합니까? 빌려줄 수 있으나 혹시 우리까지 다 떨어질지 모르니 빨리 가서 사와라. 사러 간 사이에 신랑 왔습니다.
이 기름은 뭐예요? 성령을 받은 사람과 받지 않은 사람. 성경책 들고 교회는 다니는데 성령을 받지 않으면 결국 신랑 되신 예수님 왔을 때 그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마지막 때에는 성령을 받지 않은 많은 교인들이 있다. 두 번째 달란트 비유입니다. 주인이 종들에게 달란트를 줍니다. 참 불공평하죠. 어떤 사람에게 10달란트, 어떤 사람에게 5달란트, 어떤 사람에게 1달란트. 그건 뭐예요? 그건 하나님 뜻이니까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 토기장이한테 왜 날 이렇게 만들었냐? 귀하게 만들지라고 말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랬는데 이 주인이 나중에 와보니까 10달란트 맡았던 자는 그걸 장사해서 10달란트를 남겼습니다. 5달란트 받은 사람도 나름대로 노력해서 5달란트를 남겼습니다. 그런데 1달란트는 에이 겨우 이까짓 거 혹시 누가 빼앗아 갈까봐 잊어버릴까봐 땅속에 감추어뒀습니다. 결국은 달란트를 남긴 사람들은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큰 것을 맡기겠다. 그러나 한 달란트를 감춰둔 사람은 이 약하고 게으른 종아. 네가 슬피 울며 이를 감이 있을 것이다. 우리가 능력이 많고 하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나에게 주신 달란트, 그걸 잘 개발하고 발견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요 세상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성도님과 렘넌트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양과 염소가 있다 그랬습니다. 주의할 것, 교회 안에는 양도 있고 염소도 있습니다. 미국의 어느 목사님이 특이한 노트 한 권을 갖고 있었습니다. 교인들이 다른 교인을 비방하거나 불평하고 또 이렇게 찾아왔을 때 이분이 그 노트를 딱 내놓습니다. 그 노트가 뭐냐? 불평록. 여기다가 기록하십시오. 제가 그분에게 반드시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성도가 왔다가 그 불평록에 기록해서 그걸 해결하고 할 테니까 사인하라고 하는데 그걸 쓰겠습니까? 40년 동안 많은 성도들이 와서 불평하고 원망하다가도 막상 노트 딱 꺼내놓고 여기다가 기록하십시오. 못 쓰는 거예요. 그 교회는 그래서 불평하는 사람이 없어지고 그 불평록에는 단 한 줄도 기록되지 않았다 그럽니다. 저도 한번 우리 집사람하고 싸울 때 서로 잘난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녹음해보자! 달라져요. 딱 스마트폰 키는 순간 그러셨어요. <laughs> 사모님, <laughs> 목사님 왜 그러십니까? 말이 달라지더라고요. 우리 교회도 불평록 하나 만들면, 우리 교회는 만들 필요가 없어요. 별로 불평 안 하니까 아멘 하고 가는데, 우리 평생 응답받고 축복받고 증인되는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는 말씀 언약 붙잡고 한 주간 답을 가진 성도로, 본론 인생을 사는 성도로, 끝을 아는 성도로 생명 구원을 위하여 세계복음화 언약을 위하여